영중이 순서 말해줬어? 아, 아까, 아까 다 들었구나.
음.
자, 출발합니다.
음, 일단 출발하면서 찾게요.
안 오네요. 안 오네요.
어.
조심, 조심. 이대로 갑니까?
네.
예, 가면서 맞출게요. 자, 여기 지나가면 차 없습니다. 아, 없습니다.
엠티공삼이요?
예, 예, 예. 에이, 형남씨한테 너무 작아 보여.
아들 거, 아들 거, 아들 거 자전거 타고 나오고.
자전거.
아,
자, 출발이요.
누가 우레탄을 뿌린 거예요?
아니, 우레탄을 공사, 위에서 공사하다가 뿌려버렸어.
네. 아, 그럴 수 있지.
어, 형용 형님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형님, 마지막이세요?
네, 제가 마지막이에요.
아,
아직 다 안 붙었어, 재홍아.
어, 재웅아 아직 안 붙었어.
아, 그, 아, 그래, 아, 아, 알았어.
아, 바람 분다.
다 붙었어요.
네.
예.
와, 뒤에서 티셔 봐. 원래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바퀴가 우아를 뛰기네?
서스가 엄청 좋잖아. 신호.
아, 나 이- 정상시 조카 바이크는 봤지만 아들 바이크는
<laughs> 아들 바이크.
아, 너무 창피하다.
<laughs>
<laughs> 애매기 타고 왔어?
아, 그, 진짜 그, 약간 그런 느낌인데?
<laughs> 애매기.
<laughs> 몽키, 몽키.
할 때는 이것도 커 보였는데.
어떻게 아쉬운 대로 내 거랑 좀 바꿔탈래?
<laughs>
한 명, 두 명, 세 명, 넷, 다, 여, 일곱, 여덟 분이네, 오늘.
신호 켜졌습니다.
카메라 감독님 가시네.
카메라 온다, 카메라! 비트, 비트.
아니, 병장님 방지 한번 찍어주신 겁니까, 지금? <laughs>
아니, 즐겨, 상당히.
아, 그래요?
들어갈게요.
네.
네. 살짝 당기겠습니다.
어허.
신호, 신호 걸렸어요.
신호, 신호.
혹시 옆에 지나가면은 뭐라도 해야 돼요. <laughs>
오늘 또, 어중이떠지 많이 모여붙네. <laughs>
이게, 야, 오늘은 몇, 몇 명 안 모일 줄 알았거든, 솔직히.
그냥 공지 안 올리고 그냥, 어, 그러니까.
<laughs>
나는 이런 게 재밌더라. 급으로 그냥 가는 게.
갑자기.
예.
아, 앞으로 그러면 공지 때리지 말고 그냥 즉흥적으로 갈까요? <laughs>
그게 우리 형남 씨도 왔지.
아.
<laughs>
<laughs> 형남 씨는, 형남 씨는 그동안 얼마나 타고 싶었을까, 투어. <laughs>
아, 원래 안 탔는데 너무 타고 싶어갖고, 그래갖고 빌려왔지.
예.
그, 그 친구분은 면허증 딴 거죠?
예, 면허 딴 거예요.
딴 거 이번에 탄 거예요?
아니요, 딴 거예요.
담양 가신 분?
예.
아.
바이크를 먼저 사고, 그 다음에 면허증 따고.
아유, 진짜 애매기 빠르다잉? <laughs>
에맥이, <laughs> 야, 에맥이 겁나 빨라.
애매, 어, 애매 겁나 빠르다잉?
그래, 무시하지 마.
혹시 엠티 공삼인 줄? <laughs>
<laughs>
이거 오른쪽에 귤입니까? 감이구나.
아, 인 것 같아요.
어, 감이, 나 귤인 줄 알았어. 어, 나 여기서 귤이 재배가 되나 싶어가지고.
바닥에 낙엽 조심이요.
낙엽 조심.
네.
여기 코너 깊어요.
네.
이탈 조심이요.
잠깐 한번 쉬었다 갈까요?
네.
여기 좀 가다 보면 있, 있습니다.
가메타?
네.
아, 여기야? 아,
어, 코스가 재밌네요.
저쪽이.
네, 네, 좋아요.
이거 또 처음 와보네.
와, 이 코너 진짜 깊다. 와.
그러니까, 싶었죠? <laughs>
와.
Remember when we would stay out too late? We were young, having fun, made mistakes. Did we ever know? Did we ever know? Did we ever know? Yeah. All the things we just think of and say. Never wrong, always right, not afraid. Did we ever know? Did we ever know? Did we ever know? Is it all inside of my head? Maybe you still think I don't care, but all I need is you. Yeah, you know it's true. Yeah, you know it's true.
Forget about where we are and let go. We're so close. If you don't know where to start, just hold on and don't run. No, we're looking back, we messed around, but that was then, and this is now. All we need's enough love to hold us where we are. Forget about where we are and let go. We're so close. If you don't know where to start, just hold on and don't run. No, we're looking back, we messed around, but that was then, and this is now. All we need's enough love to hold us where we are.
그룹 통화입니다. 현재 참여자는 다섯 명입니다.
성황이 또 쓸쓸해 보이네.
이렇게 혼자, 혼자만.
어, 아, 또, 왜 진짜 짠하냐, 저게. <laughs>
일단 가다가 대열 맞추게요.
네.
출발합니다. <clears throat>
필록 씨 앞으로 가면 돼요, 앞으로.
네.
어, 방지턱 있어요, 방지턱.
얘 높다. 어이구, 높아라.
어.
오, 바람이 많이 부네. 에, 번째, 번째, 번째.
아, 내려올 때는 일 차선이구나.
네, 올라갈 때는 두 차선, 내려올 때는 두 차선, 두 차선.
아.